여러분들 왜 댓글이 없죠? 내가 대기 중이라고? 이제 잘 되나요? 네. 딸기우유 언니 실시간에 오실 거 환영합니다. 구찌는 절대 너도 눈팅을 허락받고 와서. 또래야 고마워. 헐, 또래야 고마워. 여러분들. 뭘 그래? 여러분들 저 내일 학교에서 중학교 가서 여러분들 저 내일 학교에서 제가 갈 곳 중학교 가서 시험을 치르는데 완전 걱정이에요. 대박. 나도 보니까 6학년 때. 그래서 나도 오늘 6학년 그거 그 6학년 때 가방 메고 그 학교 시험인가? 미래는 우리다. 정말 고마워. 오늘따라 사람이 많이 안 들어오네. 또래야 언니 눈높이 학원 어때? 아 완전 지옥이야 지옥. 나 있잖아 눈높이 학원 나 다닌 지 한 3, 4년 정도는 됐거든. 그런데 우리 엄마가 계속 다니랬어. 나 눈높이 학원. 나 성적 안 좋아진다고. 성적 평균이 많이 안 좋아진대. 그래서 나 계속 다니랬어. 한 고등학교 아니 중학교 3. 나 오늘 공략주 시험 봤어. 너무나 어려워. 나는 미래는 우리다야. 나는 그거 미래는 우리다야. 나는 있잖아. 완전 지옥이야. 엄마가 너 눈높이 학원 다니지 시험 겁나 많이 봐 진짜. 잠시만 나갔다 올게. 미래는 우리다. 잘 가. 한 명 눈팅 있는 것 같은데 수상한데.
언니? 너 또래야 왜 그래? 또래야 왜 그러니? 불렀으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님? 혹시 너가 타자 느린 걸 수도 있으면 내가 이해해줄게. 나 있잖아, 나도 초 6년들 중학교 가서 시험. 나는 내일인데. 나 있잖아. 그래서 나 오늘 학교 마치면 내가 동아리 수업이, 나 이제 눈높이 학원 갔다가 나 이제 거기가 나 음악, 나 우쿨렐레 학원 가거든. 그거 하고 나 이제 태권도 학원도 다녔는데 나 4학년 때 끊음. 하. 태권도 학원 다녔었는데 하. 2016년 때 끊었어. 하. 한 품디 1품까지는 따고 끊음. 하. 여러분들 왜 대답이 없죠? 저기요, 눈팅하지 마세요. 눈팅하시면 바로 강퇴시킬 거예요. 아, 진짜 뭐야. 눈팅하다 나간 사람 겁나 웃기네, 진짜. 또래야, 고마워. 미래는 우리다 왔어? 미래는 우리다 안녕. 오늘따라 사람이 두 명밖에 안 들어와요. 다들 무슨 뭐 바쁜 일 있으면 어쩔 수 없고 제가 이해해드리겠습니다. 나 오늘 있잖아. 나 오늘 절대값과 어쩌고저쩌고 나 오늘 배웠는데 진짜 쉬었긴 쉬었지. 근데 쉬었지만 오늘 숙제가 너무 많아. 학원에서 숙제가 너무 많아서 숙제하지 반은 좀 더 했고 이렇게 반하고 실시한 다 다시 해야 돼요. 하. 진짜 눈팅하다 나가신 분들 뭐지 겁나 짜증나요.
나 지금 이제 10분 다 돼가거든. 눈높이 다녀. 진짜 겁나 짜증나. 나 눈높이 학원 바로 끊고 싶은데 엄마가 계속 다니랬어. 겁나 짜증나. <laughs> 내일 나 학교에서 중학교 시험 봐야 돼서 나 맨날 8시에, 나 내일 8시에 등교해야 됨. 나 그리고 우리 학교는 8시 35분까지 등교해야 돼. 겁나 짜증나. 그래. 어? 한 손으로 지금 몇 개 만지고 있어요? 나 옛날에 태권도 학원 다녔었는데, 응, 그때 엄마가 바로 끊어라 해서 4학년 때 1품까지만 하고 끊었다는, 그렇게나 일찍, 우리 학교는 원래 학교 도착하면 8시 35분 종 쳤다가, 이제 숙제 못하면 우리는 남아서 해야 되고, 다음, 우리는 9시 10분쯤에 1교시 수업하고, 9시 50분쯤에 다시 조금 쉬었다가, 아니 20분 쉬었다가 이제 10시 정도, 아니 10시 5분 정도에 다시 2교시 시작하고 뭐 이래. 하. 응. 그래서 나 내일 중학교 들어가서 초등학교 6학년 거 그 1학기부터 2학기까지 다시 시험 쳐야 돼서 저 내일 8시에 등교했다가 3교시에 가거든요. 아니 1교시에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중학교가 가기 싫어졌어. 어, 맞아. 나도 인정이야. 그치? 아, 중학교 가는데, 어, 나, 어, 응. 중학교에서 내일 꼭 시험을 쳐야 돼. 그래서 나 오늘 학원에서 공부 좀 많이 하다가 이렇게 실시간에 켰거든. 어, 한, 어. 아, 내일 진짜 귀찮다. 내일은 학교에서도 시험 치고, 눈높이에서도 시험 치고, 완전 지옥이야. 짜증나. 진짜 겁나 짜증나, 이때. 그치? 어, 근데 한 명 눈팅 누구야, 도대체? 한 명 눈팅 누구야, 도대체? 겁나 짜증나네. 그쵸?
그러게. 와, 진짜 눈팅하다 나가시는 분 다 뭐예요? 제가 강퇴시킨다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자, 그래요. 님들 마음대로 하세요. 님들이 만약에 그러신다면 님들 기분 상한지 안 상한지 제가 다 확인해 봐야죠. 님들도 벌을 받아야죠. 눈팅러들 겁나 짜증나네, 진짜. 그쵸? 저, 또래, 아, 맞다. 또래도 눈팅러들이 있어서 제가 아무리 말려도 또래도 한 40 몇 명쯤 들어왔다가 30 몇 명까지 나갔다고 있지. 또래 많이 힘들었겠다. 여러분들 저 조금 이따 실시간 꺼야 합니다. 아, 나 내일 중학교 가서 진짜 시험까지 완전 망했다, 나. 안 돼, 끄지 마. 나 10분만, 아니, 나 5분만 있다 끌 건데, 나. 있잖아, 오늘 학원 숙제 겁나 많아서 나 빨리 해야 돼. 있잖아, 내가 조금만 줄여달라 했는데, 한 바닥밖에 안 줄어졌어, 유유. 그것도 많은 거야, 지금. 하. 잠깐만요. 물 마시고 오겠습니다. 저 물 마시고 왔어요. 근데 오늘따라 뭔가 사람이 많이 안 들어온다. 맞다, 사람 많이 안 들어오네. 한 명 들어오셨다. 들어오셨다면 눈팅하지 마시고 제발 좀 들어와요. 학원 숙제 풀기 싫다. 어. 맞아.
언니 나 사정 있어서 잠시 미안. 아, 또래도 그럼 있었구나. 아니 나 또래 그럼 또래야 그래 나갔겠지? 사정 있으면 뭐 괜찮아. 급한 사정이라면 괜찮아. 그 아무것도 아닌 사정은 다음부턴 허락받고 해줘. 너는 급한 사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오늘 한번 봐줄게. 저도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저 겁나 짜증나는 게 뭐냐고요. 오늘 겁나 짜증나는 게 진짜 제가 며칠 전에 구독자가 30 몇 명이었거든요. 근데 다음날 보니까 26명인가 27명인가 그래요. 와, 그때 겁나 짜증나요. 하. 맞아. 이 와중에 액괴 치저야. 아, 그리고 또래도 저번에 230 몇 명이었다가 너 지금 203명 됐어. 또래 어떡해. 하. 내가 흥방산까지 올렸는데. 겁나 짜증나요. 그때 구취한 사람 그쵸? 아, 진짜 학교에서 시험 치기 싫다. 그리고 헐, 구취할들은 구독하지 말지. 그래, 또래도 지금 구취가 엄청 많은데 또래도. 나 저번에 30 몇 명이었다가 20 몇 명으로 지금 줄었잖아, 지금. 그래서. 어, 또래도 지금 230 몇 명에다가 아까 220, 210, 203명인가 그래, 또래도. 내가 다 봤어. 구취한 사람 내가 꼭 신고해줄게, 또래야. 힘내. 고맙긴 또래야. 우리 몇 개월 동안 밥 못 한대. 내가 이 정도는 써야지, 안 그래? 아, 그리고 또래 너 지금, 어, 맞아. 겁나 짜증나. 그래서 그분들 완전 패보고 싶어, 진짜. 아, 그리고 또래야, 너 이제 6학년 올라가지. 너 지금 13살 맞지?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거치대 겁나 이상해. 또래야, 너 지금 13살 맞지? 맞습니다. 응, 맞아. 왜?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야. 너도 이제 6학년 끝날 때 너도 이제 시험 치잖아. 어. 오늘 두 명밖에 안 들어왔어. 저번에 모처럼 많이 들어와서 진짜 좋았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이제 빨리 학원 숙제 풀러 가야 돼서.